동양의 십이지신과 서양의 별자리, 천문학적 상징들을 비교한 영상으로 결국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놀랍게도 동양의 십이지신과 서양의 별자리는 그리 다르지 않음을 이 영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는 별들의 움직임을 포착하여 상징화, 심볼화한 인류의 지혜, 그 안에 역사도 담고 지리, 의학, 과학, 영성, 인생 등 다양한 의미를 함축적으로 담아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인류의 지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별들은 언제나 우리를 비추고 있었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저 밤하늘에서 우리의 운명을 읽으려 했습니다. 동양의 십이지신, 서양의 별자리. 과연 이 둘은 얼마나 다를까요? 호랑이, 토끼, 용. 친숙한 십이지신. 여러분은 무슨 띠이신가요? 그리고 서양의 별자리, 양자리, 황소자리, 쌍둥이자리. 저마다 신화와 이야기를 품고 있죠? 그런데 잠깐! 열두 별자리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뱀주인 자리가 열리면서 이제 십삼 별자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탄생 별자리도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어? 내 별자리가 바뀌었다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운세, 이달의 사주팔자. 우리는 왜 이토록 운명에 기대려 할까요? 불안한 마음에 위로가 필요할 때 별자리나 사주는 마치 길잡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별자리나 사주는 그저 우리가 태어난 순간 천문학적 위치의 별자리에 인생들을 담아 재미있게 풀어낸 이야기로 있는 그대로 믿고 따르는 학문으로 잘못 받아들이게 되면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할 뿐 삶의 활력소가 되는 참고서 정도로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별이 아니라 천상천하 유아 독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단 한 사람. 당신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